자, 저번까지의 이야기 도박을 했다. 자, 오늘은 고론 쪽으로 슬렁슬렁 어슬렁 어슬렁 올라갑시다. 자, 이번에는 조금 이제 제대로 진행을 해보죠. 여기로 가는 게 맞아, 근데? 나 원래 데스 마운틴을 걸어서 온 적이 별로 없어요. <laughs> 뭐야, 이거 뭐라고 써주는 거야? 데스 마운틴 2부 능선 전방 고론시티? 어? 아, 여기서부터 고온 레벨이래. 아니 뭐야, 방염복 주는 NPC 없어? 일단 저기를 <laughs> 가볼까? 아니 그때 왕눈 할 때 무슨 맞바위였나? 뭐 그런 레스토랑 먼저 갔던 것 같은데. 뭐 잠깐. 아니 근데 이게 뜨거워도 저 물에 닿으면 괜찮아져서. 잠깐만, 피 나는 속도가 미쳤는데? 잠깐만, 피가 이렇게까지 난다고? 그냥 악강보로 한번 가봐? 인간 이기나 게임이 이기나 한번 해봐? 해봐. 차! 빨리 가, 빨리 가. 빰빰빰빰빰빰 빠바빠빰빰. 잠깐만, 저거 물이잖아. 시원한가? 아니야, 지금 미친 생각할 때가 아니야. 지금 빨리 가야 돼 지금. <laughs> 절대 지능적으로 게임하지 마. 아, 나이스. 아! 아니, 다 왔는데 떨어지는 분화구 맞고 죽는 거는 선 넘지. 어차피 죽을 놈은 죽는다. 아! 어차피 죽을 놈은 죽는다. 자, 그냥 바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았죠? 아, 됐다, 됐다. 아, 안전하게 도착했다. 바로 고론시티 가서 방염 그냥 해버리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이제 좀 살만하구만. 아이, 그지 같은 거 진짜. <laughs> 살만하다. 바로 윤돌이 구하러 갈까요? 아야, 근데 이거 얘기를 해야 되나? 아, 몰라. 윤돌이한테 그냥 먼저 가봐. 아, 야, 이거 컷신 안 보고 오면 열려있네. 그 할아버지한테 말 걸고 왔어야 됐네. 아, 이게 무슨 일이야. 훔쳐가. 말 걸고 옵시다, 다시. 어디 있냐? 고르도였나, 이름이? 고롱고롱 낑낑? 아무튼 이 아저씨. <laughs> 아저씨. 아, 부르도였네. 오늘의 꿀팁! 아무리 바빠도 컷신은 보자 고로. 빠. 오케이. 고로나 가자. 자, 고르고씨 왔습니다.
잠깐만. 이건 옛날 기억이? 또 보는구만. 강아지 똥. 이거 강아지 똥 닮지 않았어요? <laughs> 옛날 그 애니메이션이었나 책이었나? 강아지 똥 닮았어 저거. 난 강아지 똥 보면서 울었어. 다. 자자자, 바로 갑시다. 촤! 그렇지. 아, 맞다. 기억났어. 여기 잠입 액션 하는 곳이지? 그때 막 고대 화살로 그냥 스킵했었던 것 같은데, 그죠? 신수 바루다. 야. 끔찍하다. 그냥 화산탑만 날리는 거라면, 굳이 공격을 안 하는 거라면 그냥 달려도 되는 거 아니야? 윤돌이가 죽나? 한번 걸려보자. 차이! 어떻게 돼? 여기 숨어있으면 안 맞잖아 어차피. 날 공격하는 것도 아니고 윤돌이는 알아서 그걸 하네. 아이고, 근데 좀 많이 <laughs> 좀 많이 내리긴 하네. 오케이. 그래, 제작진이 원하는 방식대로 한번 해보죠. 오, 이걸로 아래를 탁 이렇게 계란 마냥 깨트리라는 얘기가죠? 아, 아닌가? 아, 이렇게 치라고? 아, 망치 나가신다. 윤돌 윤돌아. 잠깐만. 멈춰! 사진 한번 찍어야지. <laughs> 이때 아니면 윤돌이 사진 언제 찍어, 그죠? 정의의 심판이다. 정의의 심판! 정의의 심판! <laughs> 아, 이거 쾌감이 미쳤네, 이거. 이게 최곤데요? 나이스. 발사! 나이스! 꼬롱꼬롱 낑낑? 이런 어둠 속에서도 내 눈은 빛나지. <laughs> 여기에서 불을 지필 수가 있나? 어? 어? 모닥불 가능이네? 아니, 불 피우는 게 가능했어? 신수 내부에서 취사 행위가 가능하단 말입니까? 어? 됐다. <laughs> 자, 잤다. 뭐지? 어떻게 된 거지? 성공했으면 됐지. 근데 이거 문을 안 열어놓으면 내가 이렇게 해서 나가야 되는 거잖아. 결국에 일을 두 번을 하게 되네? 그냥 처음부터 똑바로 한 게 맞다, 이건. 놀라운 사실. 횃불에 불을 붙이고 있으면 횃불이 안 탄다.
진짜 꿀팁이잖아. 그냥 있으면 타요. 근데 불을 붙이면 안 탐. 야, 이 마지막 온! 보스 잡으러 가자. 솔직히 번개 빼고는 다 약한 놈들이지. 말은 이렇게 하면서 매우 긴장 중인 나였다. 오케이. 화염의 커스 깨놓은. 자, 그냥 바로 눈.
奴の大剣に気を。
<laughs> 무지성 화살. <laughs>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촥! 나이스! 이거 리모컨 폭탄으로 하면 된다면서요? 가져가세요. 터트려야 되는구나 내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눈 한번 또. 일로와. 와, 난 지금 죽음을 경험했어. 오케이, 마지막 콧. 예? 아, 안된다 이놈아, 죽어. <laughs> 나이스 컷.
やったな、相棒。
야따 나이보. 다르케르는 볼 때마다 그냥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저는 야숨에서 이 장면이 제일 좋아요.
無事で元気ならいいんだが。
이거 윤돌이에 보는 거. 이거 감동이거든 이거. 유일하게 본 거 아니야? 영걸들하고 그 후회가 본 거?
本当に悪かねえ決心だ。
아, 나도 지금 손 들었다. 이거 감동 포인트거든. 야숨은 감동이 있다. 아, 바로 이제 다음 화에 나보리스 가야 되는 거야? 아, 끔찍하다. <laughs> 끔찍해. 끔찍하다, 끔찍해. 오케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화에 바로 그냥 나보리스 갈게요.